Oh my god, 여러분, 식단 조절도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해서 살은 조금 빠졌는데 이상하게 연예인처럼 여리여리한 느낌은 안 나죠? 그럴 때 여기 근육 풀어주셔야 여리여리한 여신 느낌 완성할 수 있어요. 바로 목인데요. 목은 항상 머리를 받치고 있기 때문에 근육이 많이 발달되는 곳 중 하나입니다. 게다가 운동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목에 힘이 들어가서 근육이 더 발달할 수 있어요. 여리여리한 목선은 살 빼려 애쓰기보단 목 근육을 풀어주는 게 핵심이에요. 그럼 지금부터 목 근육 풀어주는 간단한 방법 쉽게 딱, 빠르게 딱 알려드릴게요. 바로 괄사를 사용해서 목 근육을 풀어주면 되는데요. 먼저 자극을 줄이기 위해 크림을 발라주시고 여기 보이는 흉쇄유돌근을 중심으로 목 전체를 괄사로 마사지해주세요. 뭉친 근육이 풀어지면서 드르륵 드르륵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. 매일 꾸준히 관리해서 건강하고 여리여리한 여신 목선 만들어 보자고요.